안녕하세요. 마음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. 오늘은 또 어떤 그림을 가지고 그 안에 있는 마음을 한번 읽어볼까요? 자, 오늘 함께 볼 그림은 중학교 2학년 여자친구가 그린 그림인데요. 빗속의 사람 그림이에요. 자, 빗속의 사람은 그 사람이 느끼는 스트레스, 그 사람이 그 스트레스 때문에 경험하게 되는 어떤 우울감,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할까? 극복할 힘이 있을까? 어떤 방법으로 극복하나? 뭐 이런 거를 함께 알아볼 수 있는 그림 검사고요. 우선 먼저 그림을 먼저 좀 볼게요. 그림을 보면서 하나하나 내용적인 걸 먼저 조금 짚어보고요. 그리고 종합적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함께 보실 그림인데요. 자, 이 그림은 빗속의 사람 그림이에요. 우선 제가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볼게요. 첫째로 보여지는 게 비구름, 두 번째로 비, 비에 대해서 양과 질, 그리고 세 번째로 우산, 그리고 네 번째로 우산을 들고 있는 사람, 이런 순서대로 조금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데, 우선 자, 비가 오고 있는데 비구름도 그렸어요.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내가 스트레스의 원인을 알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. 그죠? 저 비구름에서 출발한 비가 오고 있습니다 라고 표현을 했다라는 게 내가 무엇 때문에 어디에서 출발한, 어디에서 기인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본인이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비의 양이 직선으로 내려오는 비의 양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닌 것 같아요. 청소년임을 감안해 봤을 때 청소년들은 시기적으로 스트레스가 참 많습니다. 그 참 많은 시기를 감안해 봤을 때 상대적으로 그렇게 과한 스트레스는 아닌 것 같네? 뭐 이런 걸 해석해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비의 질을 한번 볼게요. 비의 질이 직선으로 내리꽂는 비가 내리고 있어요. 자, 비라고 하는 거는 액체죠? 물이죠? 그래서 비를 그릴 때 물방울처럼 그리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친구는 그냥 주룩주룩 내리는 비를 표현을 해서 비의 질은 상당히 느낄 때 내가 스트레스 상황이라고 하는 거를 느끼는 이 상황이 조금은 아픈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우산을 한번 볼게요. 비가 오니까 우산을 써야겠죠.
당연한 그림이고요. 당연한 그림에서 우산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친구는 어려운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거나 스트레스 상황일 때 자기 나름대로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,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나름대로는 애쓰고 노력하는 그런 행동을 보이는 친구인 건 맞는데, 그런데 우산을 보니까 조금은 미흡하게 방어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겨우 머리 정도만 비가 오는 걸 막을 수 있을 것 같은, 걸음을 걸으면 발뿌리는 거의 다 젖을 것 같은 그런 크기의 우산을 들고 있죠. 너무 작은 우산을 들고 있는 거예요. 그 작은 우산이 과연 비라고 하는 나의 스트레스를 얼마나 막아줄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봤을 때, 어느 정도는 내가 방어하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그 이상은 자기의 능력 이상으로 느껴지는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있구나, 이런 거를 해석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. 종합적으로 설명은 물론 해드리겠지만, 이 친구는 실제 경험하는 팩트, 객관적인 사실보다도 그것을 느끼는 자기 자신은 조금 더 크게 느낄 수 있겠구나, 이런 걸 해석해 볼 수 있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산을 들고 있는 사람의 자세를 한번 볼게요. 이 자세가, 자, 처음에 차렷 자세를 그렸다가 아이고 우산 들을 손 라고 팔을 꺾은, 그래서 수정된 그림이 표현이 됐어요. 자, 이거는 또 어떤 의미가 될까요? 통제력, 판단력, 그리고 인지능력, 이런 것들, 전반적으로 인지 수준, 그리고 성격적인 어떤 면, 이런 것도 함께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데, 우선 먼저 인지적인 면에서 좀 보면 좀 아쉽습니다. 예, 어떤 점이 아쉬웠냐면 차렷 자세로 사람을 그렸어요. 그런데 그림을 그리기 전에 분명히 빗속에 사람을 그려달라는 주제어를 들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자연스럽게 우산이라고 하는 방어물도 생각을 했는데, 그런데 거기까지만 생각을 하고 자세까지는 미처 생각을 못한 거죠. 자세까지는 미처 생각을 못했다는 부분을 저희 미술치료사들은 놓칠 수가 없습니다. 그죠? 놓치면 안 되겠죠?
아, 생각을 단순하게 하는구나. 한 번 더 생각하는 거를 습관적으로 잘 안 하는구나. 그럴 수 있겠구나. 그리고 사고가 단순하구나. 뭐 이런 것들을 유추해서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종합적으로 어떤 부분을 해석을 해볼 수 있을까요? 자, 제가 종합적인 해석을 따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나하나 구름, 비, 우산, 그리고 사람의 자세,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요. 종합을 한번 해볼게요. 본인이 원인적인 것도 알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대처 능력이 좀 떨어지고요. 실제 문제보다 훨씬 더 그 문제를 감당해내지 못하고 있다는 거. 실제 내가 느끼는 어려움보다 그 어려움의 커버를 조금 더 힘들어하고 있다는 거. 뭐 이런 것들을 문제점으로 찾아왔단 말이에요. 그럼 이제 도와줘야 되는데 무엇을 도와줄까요? 어떤 도움이 필요할까요? 친구에게는 어떤 조언이나 어떤 상담 내용이 필요하냐면, 작은 우산. 내가 생각하는 내 능력을 너무 작게 보지 말고 나의 능력을 조금 키워보고 내가 가지고 있는 보호 요인이 어떤 건지 찾아서 그거를 확장시키고 증가시키는 노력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. 이게 필요한 친구인 거죠. 네. 자, 오늘은 빗속의 사람 그림 검사를 가지고 중학교 2학년 여자친구가 자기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왜 해결을 못하고 있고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내일은요, 이 친구가 그린 그림 중에서 다른 그림을 가지고 조금 연동해서 이야기를 더 해볼까 합니다. 우리는 내일 또 뵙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